아마 처음 이런 장면을 보신 분들께서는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. 어, 그런데 이게 심리학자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뭐 그다지 놀라운 결과가 아닙니다. 이른바 메타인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생각들, 이런 걸 인지라고 부릅니다. 어, 그런데 이 인지를 어, 바라보고 있는 또 다른 눈이 있습니다. 이걸 메타인지라고 하지요.
나의 사고 능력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또 하나의 눈, 메타인지. 메타인지는 내가 아는 것과 안다고 착각하는 것을 파악하는 능력입니다. 나 자신을 아는 거죠.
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메타인지를 상승시킬 수 있을까? 바로 이 설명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. 설명을 해보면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구분이 명확해지고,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인과관계, 즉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그리면서 정리가 됩니다.
뭔가를 말로 설명해보면 압니다. 듣기만 하며 지식을 집어넣는 것과는 달리 말로 설명하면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, 필요한 것과 필요 없는 것이 생각으로 정리되는 걸 느끼죠. 메타인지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. 보시죠. 이 학습 피라미드는 공부를 한 다음 이십사 시간 후에 남아있는 비율을 나타낸 것입니다. 듣는 공부는 오 퍼센트가 남지만 말하는 공부는 구십 퍼센트가 남습니다.